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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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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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림, 클릭, 클릭, 하! 안녕 꼬밍이들, 밍꼬발랄의 밍꼬예요. 오늘은 고민 공소시효로 중삼 꼬밍이가 보내주신 사건 입니다. 사건 파일 백이십, 누난 너 여자니까 그 현장 속으로 하! 밍꼬.
작년에 저희 도서부 동아리에 들어온
자, 오늘부터 우리와 함께하게 된 일 학년 친구예요. 박수!
후배가 한 명 있었어요.
응?
안녕하세요. 찬일발랄입니다.
그때부터 같이 친하게
안녕.
안녕하세요.
지냈는데 가끔씩 무거운 의자 들 때
어.
대신 들어주고
무거워요. 제가 들게요.
어, 맞아, 맞아. <laughs> 뭐야, 귀여워.
나는 안 귀여워.
이러면서 웃고 너무 심쿵합니다. 근데 이때 여친이 있었어요.
누나,
지금은 헤어진 상태고
어, 왔어?
그때 이후로 더 장난치고 놉니다. 저보다 키가 일, 이 센티미터 정도 더 큰데
나보다 키도 작은 게.
너랑 나랑 일, 이 센티미터밖에 차이 안 나거든?
아니거든요. 내가 훨씬 더 키 크지?
이러는 것도 너무 귀여운 거 있죠?
아, 찬이라, 너 나보다 키 크다 그랬지?
그럼.
그럼 이것 좀 저 위에다 꽂아줘.
오케이.
제가 손 안 닿는 곳에 책도 꽂아주고
봐봐. 내가 훨씬 키 큰 거 맞지?
그래, 그래, 그렇네.
누나, 나도 하나만 주라.
먹을 거 달라 그럴 때도 애교 부리고
어, 아, 그래. 여기.
고마워.
장난칠 때도 은근히 손이 많이 닿아요. 저는 그 후배를 좋아해서 맨날 장난치는 척하면서 팔짱 끼고 다니는데 싫다고 안 하고 그냥 팔짱 낀 채로 장난도 치더라고요. 제 앞에서 은근히 애교도 많이 부려요. 그리고
누나, 누나, 누나.
라고 부를 때마다 목소리에 치이고 웃는 얼굴에 치인답니다. 근데 후배도 저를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.
무슨 고민 있어?
고백했다가 친한 사이로도 못 남을까봐 너무 두렵고요.
아니야, 아무것도.
그리고 이 후배는 이제
찬이라!
어,
도서부에서 나갑니다. 어떡하죠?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도와주세요!
밍꼬, 우리 제보자 꼬밍이 정말 고민되겠어요. 용기 내서 고백하는 게 좋을까요? 아니면 그냥 친구로 남는 게 좋을까요? 우리 꼬밍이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서 제보자 꼬밍이의 고민을 함께 나눠봐요. 그럼 사건 파일 백이십 누난 너 여자니까 공소시효 끝!